네, 안녕하세요. 멘탈이 전부다의 촬영입니다. 네, FOMC 결과 발표 하루 전날이자 초주요 기업 두 곳의 실적이 발표됐던 오늘 시장은 전반적으로 강세였습니다. 미국 증시는 그동안의 분위기와는 달리 나스닥이 주도를 하며 3대 지수가 모두 올랐고 암호화폐도 약보합의 모습을 보였습니다만 리플, 도지코인 등 최근 호재가 있었던 코인들을 중심으로 강했던 하루였습니다. 오늘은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일단 다우는 오늘도 상승하면서 무려 12일 연속 상승 기록을 이어가긴 했지만 어제도 그렇고 상승폭이 점점 줄어들면서 슬슬 일시적 과열 상태에 가까워진 느낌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오히려 나스닥이 더 올랐죠. 다만 이것은 기술주들의 실적 발표와 FOMC 결과에 따라서 또 손바닥 뒤집듯 뒤집혀질 수 있기 때문에 아직 단기적 전망을 확실하게 말하기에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렇게 불확실성이 증가하는 가운데 최근 나스닥을 뜨겁게 달궜던 AI 관련 대장주 두 곳인 마이크로소프트와 알파벳, 구글이 동시에 실적 발표를 했습니다. 결과부터 말씀드리자면 마이크로소프트는 조금 망했고 구글은 흥했습니다. 우선 마이크로소프트도 실적 자체는 그렇게 나쁘지 않았습니다. 매출이 전년 대비 8% 증가했고 순이익도 20%나 증가했습니다. 그리고 둘 다 시장 기대치를 뛰어넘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애프터마켓에서 많이 빠졌는데 왜 그랬을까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선 첫 번째는 가이던스의 부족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다음 분기에 538억에서 548억 달러 사이의 매출을 제시했는데 이것은 최대 예상치조차도 시장 기대치인 550억 4,500만 달러보다 낮은 수준입니다. 또한 마이크로소프트의 현재 최고 캐시 카우인 클라우드 서비스 애저의 성장률이 점점 둔화되고 있는 것도 약세 이유입니다. 애저는 이번 분기에 26% 성장했는데요. 이것은 2년 내 가장 낮은 수치이며 성장률이 매분기 점진적으로 하락하고 있는 게 눈에 띕니다. 그리고 기대했던 AI에 대한 명확한 비전 제시가 없었던 것도 이유 중 하나입니다. 특히 구독 서비스의 유저당 30달러의 추가 수익을 올릴 수 있는 매우 강력한 기대작이었던 코파일럿의 경우 명확한 서비스 확장 시기를 언급하지 못했고 대략적으로 2024년 하반기에나 매출에 의미 있는 영향이 있을 것이란 말을 했는데 1년 후에야 본격적인 도입이 시작된다는 얘기니 당장 돈이 될 거라 생각했던 시장의 기대에는 한참 못 미치는 전망이죠. 마지막으로는 이미 너무 많이 달려온 주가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올해 들어서 주가가 43%나 올랐고 얼마 전 신고가까지 달성했죠. 그렇다면 투자자들의 눈은 머리 끝에 붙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기대에 못 미치는 내용을 발표한 점이 애프터마켓에서 주가가 하락한 이유가 되겠죠.
그럼 구글은 어땠을까요? 일단 구글도 표면적으로는 좋았습니다. 매출과 순이익이 모두 의미 있게 상승했고 둘 다 시장 예측치도 뛰어넘는 호실적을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애프터마켓에서 6%가 넘게 올랐는데요. 구글은 대체 뭐가 좋았을까요? 일단 투자자들 가장 안심했던 점 중 하나는 경기 우려로 매출 침체가 걱정되었던 광고 수입이 전년보다도 증가하고 예상치보다도 더 높았다는 점입니다. 광고 수입은 구글 전체 매출의 80에서 90% 정도를 차지하는 핵심 비즈니스입니다. 근데 이런 초중요 비즈니스가 회복하는 모습을 보이니 당연히 반응이 좋을 수밖에 없죠. 또 하나는 구글의 차기 캐시 카우로 지목되는 클라우드 서비스가 지난 분기 흑자 전환한 데 이어 이번 분기에도 흑자를 냈고 시장 기대치도 뛰어넘는 호실적을 기록했다는 점입니다. 이렇게 되면 구글 클라우드는 마이크로소프트의 애저에 이어서 시장 3위의 지위를 확고히 굳히면서 슬슬 현금 흐름을 창출해주는 핵심 비즈니스로 부상해 나갈 전망인데요. AI 검색 엔진에 이어 클라우드까지 앞으로 마이크로소프트와 구글은 숙명의 라이벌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또한 점점 죽어가던 성장률이 다시 상승세로 전환된 점도 긍정적으로 작용했습니다. 구글은 유동성 감소로 광고 매출이 점점 줄어들고 클라우드는 흑자를 못 내면서 성장률이 한때 마이너스 직전까지 갔었습니다. 근데 지난 분기부터 짜잔하고 반전을 시도하더니 이번 분기에는 추세적으로 상승 전환이 명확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시장은 이처럼 바닥을 찍고 올라서는 것을 굉장히 좋아하죠. 앞으로 나쁠 날보다 좋은 날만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구글은 마이크로소프트에 비해 아직 주가 상승률이 낮습니다. 물론 올해 들어서는 마이크로소프트와 거의 비슷하게 상승을 했습니다. 하지만 워낙 하락이 심했었기 때문에 아직 전고점까지는 많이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투자자들의 눈이 머리 끝에 있었던 마소와는 달리 이마 정도에 붙어 있는 건데 이번 구글의 실적이 그 높이 정도는 충분히 만족시켜준 것입니다. 이런 이유로 애프터마켓에서 하락한 마이크로소프트와 달리 구글은 크게 상승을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두 기업의 실적 발표가 기술주 투심에는 어떤 영향을 미쳤을까요? 일단 현재까지는 조금 부정적인 것으로 보입니다. 나스닥은 선물 시장에서 하락하고 있고요. 그리고 기업마다 영향이 좀 다른데 이 두 기업과 크게 상관이 없는 애플은 별 영향이 없었고 클라우드 시장 2위 애저가 별로이면서 시장 1위 아마존은 크게 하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구글의 광고 매출이 살아나면서 똑같이 광고가 전부인 메타도 상승을 했습니다. 물론 이 분위기는 내일 FOMC가 끝나고 또 한 번 뒤집힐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당장은 파월의 입이 시장을 움직이게 될 결정적 요소가 되겠죠. 일단 달러는 FOMC 경계감에 최근 계속되었던 상승을 멈추고 관망 모드로 들어갔습니다. 전체적인 금리 전망도 거의 바뀌지 않았고요. 파월이 일단 멈추겠다, 데이터 보겠다, 더 올리겠다, 이 세 가지 중 어느 쪽에 가까운 어조로 말을 하느냐에 따라서 단기적인 시장 방향이 결정이 되겠네요.
그리고 증시보다도 유동성의 영향을 더 많이 받는 암호화폐 시장에 FOMC 결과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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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하게 작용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최근 비트코인 가격이 수개월째 박스권에 갇히면서 투자자들이 알트코인으로 눈을 돌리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전체 암호화폐 시장 내 거래량은 올해 초 거의 절반에서 현재는 4분의 1 수준으로 내려와 있고요. 반면 최근 법원 판결 호재가 있었던 리플은 근래 거래량이 급증하면서 가격도 2주 전보다 50% 정도 상승을 했고, 또 어제 오늘은 도지코인이 트위터의 영향으로 급등 중에 있습니다. 뭐 이미 다들 아시겠지만 최근 트위터의 로고가 X로 바뀌면서 이름도 함께 바뀔 예정이고, 그에 따라 단순한 SNS가 아닌 결제 능력을 도입한 슈퍼앱으로 바뀔 예정이죠. 그리고 그렇게 될 경우 일론 머스크가 가장 적극적으로 옹호하고 있는 도지코인이 트위터에서 결제 수단으로 사용되는 것이 아닌가 하는 기대감이 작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예전에도 잠시 잠깐이었지만 트위터 로고가 시바견으로 바뀌었던 적이 있죠. 투자자들은 이게 앞으로 도지가 결제 수단으로 쓰일 힌트였다고 보고 있는 것입니다. 일론 머스크가 워낙 이런 암시 주는 것을 좋아하니까요. 만약 도지가 트위터에서 결제 수단으로 사용되게 되면 도지코인의 가격은 오를까요? 중장기적 전망은 도지코인이 어느 정도 수준으로까지 도입이 되느냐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단기적으로는 분명 아주 큰 상승이 있겠죠. 물론 그것만 믿고 베팅을 한다면 완전한 도박이 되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의 횡보가 워낙 길어지고 있기 때문에 투자자들의 관심이 다른 쪽으로 쏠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에 지금처럼 알트코인이 조명을 받는 것은 당연한 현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급등한 코인에 뒤늦게 달려드는 것은 별로 좋지 않습니다. 이거는 코인뿐만이 아니라 모든 자산이 마찬가지죠. 최근 엄청나게 급등한 자산들이 몇몇 있죠. 거기에 뒤늦게 달려들게 되면 딱 여기에 꽂히게 됩니다. 저는 14년간 투자를 하면서 그런 모습을 수차례 봐왔습니다. 설사 여기가 아니라 요 정도에서 들어왔다 하더라도 거의 돈을 못 법니다. 왜냐하면 번다고 해봐야 이미 늦게 들어왔기 때문에 아주 소액밖에 벌지 못하고, 그마저도 대부분은 요 타이밍을 놓치고 결국은 강제 존버를 하다가 이렇게 됩니다. 그게 거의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돈을 버는 사람이 거의 없는 거죠. 물론 이런 말씀을 드려도 사람들은 또 불나방처럼 달려 들어갑니다. 지속적으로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급등한 자산에 불타러 들어가지 마시고 미래 가치가 훌륭한데 지금은 지루한 모습을 보일 때 기회를 잡아야 합니다. 얼마 전 스탠다드 차타드 은행이 비트코인이 반감기를 맞아서 올해 말에 5만 달러까지 오르고 2024년 말에는 12만 달러까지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고 했는데, 거의 같은 이유로 유명 애널리스트 톰 리가 운영하는 펀드 스트랫이 반감기인 2024년 4월까지 비트코인이 18만 달러에 도달할 수 있다는 전망을 내놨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의 1일 수요가 대략 2,500만 달러 정도인데요. 비트코인의 현물 ETF가 승인이 되면 이게 1억 달러 정도 증가할 수 있게 되고, 그렇게 되면 하루 수요가 1억 2,500만 달러가 되겠죠. 얼마 전 암호화폐 분석 전문가 마이클 팩맨도 현물 ETF 승인 시 처음 몇 달 동안 100억 달러의 자산이 유입될 수 있다고 했으니 하루 1억 달러 정도 증가하는 것은 충분히 가능한 일이죠. 근데 현재 비트코인의 채굴자들이 하루에 채굴을 할 수 있는 비트코인의 양이 약 900개입니다. 이게 현재 가격 기준으로는 대략 2,600만 달러 정도인데요. 앞에서 보여드린 1일 수요 2,500만 달러와 거의 비슷하죠. 그러니까 공급과 수요의 적정 지점으로 가격이 형성되어 있다는 얘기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하지만 내년이면 공급은 이 절반인 1,300만 달러가 됩니다. 반면 수요는 5배인 1억 2,500만 달러가 되죠. 그럼 공급과 수요의 적정 지점이 되려면 가격은 대략 10배가 올라야 합니다. 물론 한순간에 이렇게 되지는 않을 것이기 때문에 2024년에 18만 달러를 예측한 펀드스트랫의 전망은 결코 허황된 것이 아니라 충분히 실현 가능한 분석입니다. 근데 당연한 얘기겠지만 미래의 어느 특정 시점의 가격을 정확하게 예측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충분한 가치를 지닌 자산의 가격은 적절한 시점이 오면은 결국은 가치로 수렴하게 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저는 비트코인의 중장기적 가치가 펀드스트랫이 말한 가격보다도 훨씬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그게 2024년 4월이 될지 또는 10월이 될지 또는 2025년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적절한 때가 왔을 때 결국은 제 가격을 찾아갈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그렇게 됐을 때는 이미 늦죠. 지금 핫한 몇몇 자산들처럼 그제서야 수많은 개미들이 불나방처럼 달려들 것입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말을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1, 2년 후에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때 가서 수많은 사람들이 후회를 할 테지만 이미 기회는 사라진 뒤가 될 것입니다. 네, 이렇게 오늘 하루 정리해봤습니다. 이제 내일이면 FOMC가 끝나고 결과가 나옵니다. 파월의 발언 수위 여하에 따라 단기적 가격은 또 요동을 치겠죠. 어떤 결과가 나오더라도 당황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한 번이 되었던 두 번이 되었던 금리 인상은 어쨌든 이제 끝에 가까워졌습니다. 물론 조금이라도 빠르게 끝이 났으면 하는 바람은 당연하겠지만 조금 더 시야를 확장해서 보면 결국에는 별 차이가 없는 일입니다. 금요일 PCE가 발표되면 며칠 만에 또 완전히 분위기가 뒤바뀔 수 있는데 그렇게 이벤트 하나하나에 변화하는 상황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중요한 것에 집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